현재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하마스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는 전쟁은 누가 먼저 시작했고 누가 더 나쁘냐를 따지기에는 너무 많이 얽히고 설킨 악연입니다. 이번 하마스의 기습 침공에서 민간인을 향한 무자비한 전쟁 범죄가 초장부터 벌어지고 있긴 하지만 그간 이스라엘 역시 가자지구 등 팔레스타인의 무고한 민간인을 희생한 죄가 없지 않죠. 다만 여태까지는 이스라엘이 서방 세력의 힘을 등에 입어 중동의 맹주로 군림하여 그 모든 잡음을 묵살시키는 경향이 있었는데요. 최근 미국이 중국과의 힘싸움, 자국 내 정치 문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석유 자원의 수급 변화로 인한 중동 정치 지형 변동을 겪으면서 팔레스타인 역시 현재 상황을 잘만 이용하면 이슬람 세력 및 러시아 등 우호 국가들의 도움을 받아 이스라엘 등 서구 세력에 어느 정도 대항할 수 있는 입지에 올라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팔레스타인이 군사적으로든 경제적으로든 이스라엘을 꺾을 수 있는 수준도, 서방의 제재를 받았을 때 고통을 감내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도대체 왜 이렇게 극단적인 전쟁을 갑자기 시작했는가에 대해서는 국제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이렇다 할 답이 나오지 않은 상황이죠. 미국도 일단은 이스라엘의 편에 서서 이스라엘의 방어권을 무조건적으로 지지하겠다 선언하긴 했지만 행여 이번 일로 인해 러시아 혹은 중국이 이득을 보는 상황이 생긴다면 무작정 기존 입장을 고수할 수는 없는 노릇이기에 최대한 평화적으로 현 상황을 넘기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교롭게도 곧 있으면 미국의 대선이 다가오죠. 민주당에게 정권을 빼앗겨버린 공화당으로 인해 미 행정부 입장은 더욱 난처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공화당은 이번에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된 것이 바이든 정부의 무책임한 결정 때문이라고 맹공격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황당한 것은 이 와중에 느닷없이 한국까지 언급되어 난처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공화당은 지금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공격한 무기 자금이 그동안 한국에 동결되어 있던 칠십억 달러 규모의 대금이라고 주장하고 있죠. 과거 트럼프 정권이 이란 핵 합의를 파기하며 이란이 받아야 할 돈 칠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십조 가량의 대금이 한국의 은행에 동결되었습니다. 그런데 바이든 정부로 넘어오면서 미국은 이란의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던 미국인 포로를 석방해주는 대신 이 동결된 칠십억 달러를 풀어주겠다는 제안을 하고 이란이 이를 수용하였습니다. 당시 바이든 정부는 동결된 자금이 해제될 경우 이란은 이 돈을 인도주의적 목적과 의약품에만 사용할 수 있다고 못 박은 바가 있으나 지금 공화당이 알아본 바에 따르면 이 돈이 고스란히 하마스 세력에게 흘러갔고 하마스는 이 돈을 바탕으로 이스라엘과 전쟁을 일으키게 된 것이라는 거죠.
미국과 이란의 협의가 있은 지 겨우 두 달 만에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물론 현재 바이든 정부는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다며 백악관이 이란의 자금을 계속 모니터링 중이라고 말하고는 있습니다. 정말 어떤지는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겠죠. 하지만 문제는 우리가 절대 엮이고 싶지 않은 일에 의도치 않게 엮여버렸다는 것입니다. 가뜩이나 우리나라는 딱히 동결하고 싶지도 않았던 이란의 돈을 한국의 은행에 오랫동안 묶어놨었습니다. 미국 법상 이란에 대한 경제 제재를 어긴 기업이나 국가 또한 제재를 가하는 secondary boycott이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 기업이 미국으로부터 제재를 받지 않기 위해선 어쩔 수 없었죠. 대부분의 글로벌 기업에게 미국의 은행과 거래를 하지 못한다는 것은 매우 치명적인 것이 당연합니다. 미국과 이란 사이에 끼어 정말 불편한 돈을 오랫동안 들고 있었는데 이제 와서 하마스의 전쟁 자금이 알고 보니 한국이 지불한 돈이라는 소식이 퍼지면 그 진실이 어찌됐든 우리나라에 좋은 영향이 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한국으로서는 참 억울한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게 아니어도 한국은 이미 이란으로부터 일조 원을 더 물어내라는 황당한 주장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원래 이란에게 돈을 줘야 했던 이천십구 년 오월 일 달러에 천백칠십 원이었던 환율이 어느새 천삼백 원대까지 가서 이란이 일조 원가량의 환차손을 입었다는 이유였습니다. 물론 이란 입장에서는 충분히 요구할 만한 돈이긴 합니다. 우리나라의 석유를 팔고 응당 받아야 할 돈인데 사 년 동안 받지 못했기에 그에 대한 이자와 환차손 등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돌려받아야 하죠. 하지만 우리나라가 자의로 이란에 돈을 주지 않은 것도 아닌데 도의적으로 미국이 환차손을 부담하든지 이란 한국과 함께 부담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요? 미국은 한국의 사정은 나몰라라며 너네 문제는 알아서 해결하라는 입장이고, 이란은 미국의 제재에 동참하겠다는 것은 비용 부담도 감수하겠다는 의지 아니냐 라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해도 해도 너무한 것은 애초에 이란과 한국이 석유 거래를 달러가 아닌 원화로 하게 된 배경이 한국이 아닌 이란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천십에서 이천십일 년 미국의 경제 제재로 인해 이란은 그동안 거래해오던 한국과도 거래가 힘들어졌지만 한국은 이란과의 석유 거래를 달러 대신 원화로 한다는 묘수를 냈습니다. 미국 또한 두 나라의 원화 거래에 대해 별다른 말을 하지 않았기에 한국은 미국의 경제 제재에도 불구하고 이란의 석유를 사준 고마운 나라가 되었죠.
이제 와서 원화 결제 때문에 손해를 봤다며 모든 손해를 보전해달라는 것은 이란이 지나칩니다. 한때 친했던 친구와 사이가 멀어진다면, 그것도 돈 때문에 멀어진다면 그것만큼 서글픈 게 있을까요? 지금 한국과 이란의 관계가 정확히 그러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한국은 석유 및 천연가스의 안정적인 공급과 상품 시장이 필요했고 이란은 한국의 투자가 절실했기에 서로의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져 경제 교류가 급격히 활발해졌습니다. 이란은 한국의 드라마와 케이팝 등에 열광했고 한국은 이란의 글로벌 기업들이 진출하여 한국의 테헤란로, 이란의 서울로로 우정의 상징을 주고받기도 했습니다. 이란과 이라크의 사이가 좋지 않을 때 한국은 이란과 이라크 양쪽에 양다리를 걸치고 모두를 상대로 장사하기까지 했는데 이란은 이에 대해 큰 문제를 제기하지 않을 정도로 한국과 이란의 우애는 돈독했습니다. 심지어 두 나라 모두 한참 후에는 한국에게 오랜 무역 파트너로서 고맙다는 말을 전할 정도였죠. 이랬던 이란과 한국의 관계는 미국의 핵, 미사일 제재 등으로 인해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 이란은 한국 드라마 방영도 금지시키고 가전제품 수입도 중단하였습니다. 때문에 이천이십 년 한국 이란의 무역 규모는 이천십칠 년에 비해 구십구 퍼센트 감소하고 말았습니다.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를 하다 보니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에서 시작하여 이란까지 이야기가 산으로 온 것 같기도 한데요. 어쨌든 지금 중요한 건 한국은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사이좋던 이란과 관계가 악화되어 일조 원을 물어내라는 소송에 직면해 있고 기껏 줬던 십조 원도 어쩌면 하마스의 무기자금으로 흘러갔을지도 모르는 억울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이 모든 것의 원인은 미국, 그 중에서도 공화당일 텐데 그 공화당은 역으로 자신들이 만들어낸 똥을 한국 거라고 주장하는 황당한 스탠스를 보이죠. 사실 아무리 그래도 사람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한국이 하마스에게 무기자금을 댄 셈이니 한국에 제재를 가해야 한다 라고 말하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언제 어떻게 자신들의 이해관계에 따라 타국의 흠을 억지로 잡아 억지를 부릴지 모르는 야생과도 같은 것이 국제정치의 특성이기 때문에 전쟁과 관련된 사안에 있어서는 최대한 아무것도 엮이질 않길 바라는 마음 역시 당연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퍼플튜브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